올해 대한민국 과일 하나가 인도네시아 시장을 뒤흔들었다고 합니다. 바로 새콤달콤 딸기인데요. 한국산 딸기가 인도네시아에서 무려 18톤이 순식간에 완판이 되는 아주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냥 많이 팔린 것도 아니었는데요. 비싼데도 아주 잘 팔렸다고 합니다. 인도네시아 현지에서 한국산 딸기는 330g 한 팩에 만원대 후반에서 2만원대 초반에 판매가 된다고 합니다. 이 가격이면 한국에서도 정말 비싼 편인데요. 딸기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 지금 시즌이 500g 한 팩에 15,000원대 후반에서 17,000원대 초반이고, 시간이 지나 딸기 수확량이 늘어나면 한국에서도 딸기 500g의 가격이 약 5,000원에서 7,000원대로 안정이 됐는데, 인도네시아는 훨씬 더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혹시 인도네시아 현지에는 딸기가 없어서 아주 생소한 과일이라서 그런가 하는 생각이 들죠. 한국에서도 한국에서 재배되지 않는 과일들은 현지보다 아주 비싼 가격에 팔리고 있습니다. 놀랍게도 인도네시아는 현지에서 생산되는 딸기가 있습니다. 현지산 딸기는 500g에 4,000원대 초반에서 6,000원 후반대에 팔리고 있었는데요. 한국산 딸기가 현지산보다 3배에서 4배 더 비싼 가격인데 완판된 것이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정도면 그냥 고가 과일이 아니라 프리미엄 과일로 자리를 잡은 것이라고 합니다. 한국산 딸기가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는 역시나 K-콘텐츠의 영향력이 컸다고 하는데요. 특히 한때 한국에서 엄청나게 유행했던 과일 간식 탕후루가 뒤늦게 인도네시아 SNS에도 퍼지면서 인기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 과일이나 사용해도 되는 탕후루 유행이 왜 콕 집어 한국산 딸기 인기로 이어졌냐면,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한국인들처럼 만들어 먹고 싶다며 한국산 딸기로 탕후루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물이 들어오는 게 느껴진 딸기의 고장 논산시는 지금 제대로 노를 젓는 중입니다. 인도네시아 외식 대기업 보가그룹과 협력하여 브랜드 인지도를 높였고, 인도네시아 현지 지방 정부까지 힘을 보태면서 논산 딸기는 박람회에서 연이 완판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약 43만 명이 방문한 2025 논산시 농식품 해외 박람회에서 사전 예약 물량까지 포함해 총 18톤이 판매되는 진기록을 세워버렸습니다. 논산시의 백성현 시장은 논산 딸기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딸기로서 글로벌 시장에서 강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며 2027 논산 세계 딸기 산업 엑스포 개최를 통해 논산 딸기의 위상을 세계에 알릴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소식을 접한 우리나라의 네티즌들은 뿌듯함과 동시에 걱정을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요즘 해외에서 한식의 인기가 너무 올라가다 보니 급격히 같이 올라가고 있는 한식 재료들의 가격을 생각하며 걱정이 나올 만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세계에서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라 그 시장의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곳에서 한국 딸기가 잘 팔린다는 건, 그것도 프리미엄으로 잘 팔린다는 건 정말 좋은 소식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앞으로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딸기가 얼마나 팔려나가게 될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한국 딸기가 프리미엄 과일로 이름을 날리는 곳은 한두 곳이 아니었습니다. 홍콩과 싱가포르 등 아세안 지역에서는 MZ들 사이에서 발렌타인데이 등 연인과 선물을 주고받는 날이면 한국산 딸기 하나를 정성스럽게 포장해 주는 트렌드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한국 딸기가 해외에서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일본에서는 배가 아파 죽겠다라는 반응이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이건 왜일까요? 불과 20년 전만 해도 한국 딸기 시장은 일본 품종 천하였습니다. 육보, 장이 굉장히 익숙한 딸기 이름이죠. 우리가 익숙할 만큼 많이 먹어온 딸기들이 거의 다 일본 딸기였습니다. 한국 딸기 시장에서 일본 품종의 딸기가 차지하고 있는 점유율은 약 90%나 되었죠. 그렇다 보니 매년 막대한 로열티가 일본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런 막대한 로열티에도 만족할 수가 없었는지 한국 딸기 시장을 제 손에 쥐고 주무르려 했습니다. 한국 딸기에 수출 제한을 건 것인데요. 일본 품종으로 한국 농가에서 재배한 딸기는 일본에 수출할 수 없다며 수출 제한을 걸어버린 것입니다. 이로 인해 한국 딸기 농가의 수출이 80%나 줄어드는 참사가 벌어지기도 했죠. 당시 한국은 로열티를 받고도 품종에 대한 수출 제한을 거는 것은 국제식물 신품종 보호동맹 규정에 위반되는 것이라며 협상을 시도했지만 일본은 막무가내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일본의 이런 반협박은 한국 농가에게 큰 타격을 주는 동시에 새로운 자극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안일하게 일본 품종에만 의존해왔던 한국이 농업기술원과 농민들의 힘을 합쳐 토종 딸기 개발에 올인하게 된 것인데요. 그렇게 한국의 토종 품종 딸기 설향이 탄생하게 됩니다. 마침내 토종 품종을 얻었지만 설향의 시장은 순탄치 않았다고 합니다. 직접 따서 먹으면 달고 맛있지만 이상하게 유통 과정에서 과정이 물러져 상품성이 떨어졌던 것입니다. 소비자에게 갈 때쯤에는 물로 터진 딸기가 되어버렸는데요. 좌절한 연구팀 앞에 어느 날 한 줄기의 빛과 같은 한마디가 전해졌습니다. 논산 딸기 연구회 회장님이 이런 솔루션을 제시한 것인데요. 딸기가 무르다면 물량을 줄여라. 정말 별거 아닌 솔루션이었지만 이 솔루션은 기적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고작 물을 조금 줄였을 뿐인데 설향이 소비자의 입에 들어갈 때까지 무르지 않고 생생하게 유지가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우리 품종인 설향은 일본 품종과 달리 물을 적게 줘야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마 시간을 들여 연구했다면 연구진들도 이 사실을 알아냈겠지만 그 시간을 확 단축시켜준 건 역시나 현장에서 딸기를 키워본 회장님의 경험이었습니다. 물을 줄이니 과육이 단단해질 뿐만 아니라 당도까지 높아져 맛은 더 좋아졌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설향이 탄생한 지 15년이 지난 지금 국내 시장은 한국 딸기 품종 보급률이 96.3%, 순수 한국 딸기 맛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설향이 84.5%, 금실이 4.2%, 죽향이 2.8%로 이제 한국 딸기 시장에서 일본 품종은 거의 사라져가는 상태이죠. 이렇게 한국 시장을 한국에게 다 빼앗긴 일본인데 한국은 자국 시장을 다 차지할 뿐만 아니라 일본의 세계 시장까지 야금야금 빼앗는 중입니다. 설향이 한국뿐만 아니라 홍콩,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고 2020년에는 딸기 수출량이 12배 증가, 일본의 2배가 넘는 수출 실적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일본은 치졸하게 나왔는데요. 설향을 두고 일본 품종을 뺏겼다 라고 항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오랫동안 국내 시장을 일본 품종들이 차지하고 있었다 보니 한국에서도 설향이 일본 품종 아니었나? 라는 슬픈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렇게 딸기 품종 논란이 최고조에 달한 2018년 사건이 하나 벌어지게 되는데요. 평창 동계올림픽 여자 컬링 한일전에서 일본 대표팀의 주장 후지사와가 한국 딸기가 놀랄 정도로 맛있었다 라고 말한 이 한마디에 일본 열도가 뒤집어진 것입니다. 결국 후지사와가 기자회견에서 일본 딸기를 먹으면서 사과까지 하며 사건이 꽤 커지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사건이 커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설향이 홍보되기 시작했는데요. 일본에서는 얼마나 맛있길래 지금 같은 사태가 일어난 건가 싶어 설향 구매율이 올라갔고 한국에서는 엥? 설향? 그거 우리나라 딸기였어? 몰랐던 한국인들도 설향이 국산 품종이라는 걸 머릿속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일본이 사건을 키워준 덕분에 설향 홍보가 제대로 되어버린 것이죠. 그리고 찜찜하니 하나 더 짚고 가자면 설향은 절대 일본 품종을 베낀 게 아닙니다. 설향은 일본 품종을 교배해서 만들긴 했지만 흰가루병, 저항성 등 14가지 뚜렷한 차이로 신품종으로 인정받은 자랑스러운 우리의 딸기입니다. 애초에 일본 딸기도 남미 품종을 개량한 것인데요. 국제법에도 품종 개량은 문제가 없다고 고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에게도 나름 이렇게 생태까지 부려가며 설향을 경계하는 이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샤인머스켓 때문입니다. 1988년 일본에서 개발된 신품종인 샤인머스켓. 하지만 일본에서 품종 등록을 제때 안 하는 바람에 한국 농가가 종자를 들여와 무료로 재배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은 세계 시장에서 한국이 일본보다 5배나 더 많이 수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딱 재수는 일본이, 돈은 한국이 쓸어담고 있는 격이었죠. 일본이 샤인머스켓에서 당한 아픔 때문에 설향에 집착하는 것이다 라는 해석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결론적으로 보면 딸기도 나름 일본이 배가 아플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가만히 로열티만 받아먹었으면 될걸 괜히 일본에서 품종으로 갑질하다가 한국을 자극해 설향이 탄생하게 되었으니 말이죠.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한국 딸기의 근황이었습니다. 지금 어려움에 처한 분들에게도 설향 같은 달콤한 해결책이 나타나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재미주였습니다. 안녕.